안녕하세요. 조이농원입니다. 오늘 아침 산책을 나왔는데요. 음, 이제 가을에 분위기가 물씬 풍기네요. 바람도 살짝 선선하고 하늘도 높습니다. 자, 주변에서 풀벌레 우는 소리 들리고요. 어, 이렇게 우리 귀여운 탄이도 나와서 같이 산책을 한답니다. 자, 우연찮게 장미들을 관찰하다가 바로 요 녀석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바로 사마귀죠. 음, 사마귀는 되게 공격적으로 생겨서 무서운데요. 지금 이렇게 보니 한쪽 다리로 벌을 꽉 움켜쥐고서 아주 아침을 개걸스럽게 맛있게 먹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잠깐 함께 음, 같이 보실까요?